좋아, 가보자. 저번엔 후퇴했지만 이번에는 다르다. 자, 일단은 중보병은 그냥 때리는 것보다는 이런 보호, 그러니까 약간 이런 supporting형 기술을 사용해가지고 확실히 애들을 좀 그냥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게 좀 더 이득이 있는 것 같아요. 얘가 자체들이 그렇게 센 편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자, 우리 모티머 유물수집상 새로운 예죠? 섬광가루, 이거는 약화했다가 은신해제, 엎드려, 뒤로 이열 이동? 아, 그냥 지 피하는 거야? 야, 이거는 아군이 보호하도록 강요인데? 대상을 표식 찍는 거야. 그러니까 쟤 때려 하는 거야. 나 말고 쟤 때려. 아니 얘 좀 <laughs> 잠깐만. 아니 인성이 너무 나쁜데? 너는 그냥 부패 연막, 그래 중독이나 깔아. 오, 좋아. 우와, 나이스. 와, 나병 환자가 이제 맞추기만 하면 진짜 세긴 하다. 순풍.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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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탐난다. 아니 잠깐만. 아, 얘 탐나는데요? 야, 너 우리 팀 오면 안 되냐? 야, 우리 칼테르스는 왜 저런 거 못해? <laughs> 야, 와, 장난 아니다. 야, 근데 모티머 얘 좀 별론데요, 님들? 아니, 이제 보니까 도트댐 이것도 턴당 일 피해야, 일. 고작 일 했다가 두 번째 스킬은 뒤로 그냥 이열 빠지는 거, 지 튀는 거고, 세 번째는 이게 그나마 쓸만하긴 한데 근데 메리트가 없어 이것도. 네 번째는 그냥 <laughs> 미친 스킬이고. <laughs> 아니, 섬광가루라도 뿌려? 그래, 이거라도 뿌려라. 주술사 잡아주고. 너까지. 아, 진짜. 아, 아, 열받아. 아, 진짜 나병한테 너무 싫어. 진짜 너무 꼴보기 싫어. 어떡해. 아, 맨날 못 맞춰. 그래요. 우리 파티가 완벽한 파티는 아니잖아? 순응하면서 가자고. 자, 싸우기나 합시다. 아우야, 좀 빡센 팟인데? 야, 믿는다. 자, 내가 전체적으로 명중 다 올려주고요. 토막치기, 너 명중 올랐다 지금? 보여줘라. 오케이. 야, 세다. 확실해, 진짜. 얘는 진짜 럭키예요, 럭키. 맞추면 개센데 못 맞춰, 얘가.
오케이.
오케이. 아, 딜뽕은 진짜 지리긴 해, 얘가. <laughs> 아, 진짜 나병 환자 너무 밉다. 너무 미운데 뺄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좋은 얘인 건 맞거든, 그래도. <laughs> 자, 전투. 아, 대항인 얘는 다 센 애들인데? 사대항인이라고? 끔찍한데 이거는? 자, 일단은 분쇄. 하나하나 줄여나가야 돼요. 실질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는 애들이 중보병, 나병 환자 둘뿐이라 빨리빨리 잡아야 돼. 야, 제발 피해줘. 아, 다 맞아. 야, 나이스. 야, 궁지에 몰리니까 힘이 세졌구나. 죽여. 아, 아, 아. 와, 와, 진짜 짜증나. 야, 너 명중 플러스 십이야, 너. 아니, 너 뭔데 이렇게 못 맞추냐고. 와, 진짜 안 걸린다, 와. 어, 나이스, 나이스. 칼테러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빠.
사랑해요, 오빠.
제발 이번엔 죽여라. 어, 그래, 그래.
와, 씨, 빡세다 빡세. 오야, 문장 여덟 개 좋아. 야, 달달하다 지금. 야, 보상 좋아. 야, 님들 근데 확실히 업그레이드를 하니까 좀 다르네 뭔가. 소금물 웅덩이 색이 약간 이상합니다. 아, 이런 건 그냥 지나치면 안 될까? <laughs> 오, 야, 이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마신다는 액션을 취한다는 게 좀 이상한 거 아니냐? 못 참긴 해. 나병 환자 마셔봐라. 아! <laughs> 발작. 아, 미안해. 속도 플러스 삼, 명중 마, 아이고야. 안 그래도 못 맞추는 애인데 명중이 떨어졌네요. 야, 대항이 먼저 잡아야 돼. 나이스! 중보병! 사랑해요, 오빠. 어, 좋았다. 야, 이걸 원빵에 끝내네? 나이스. 야, 마지막에 나병 환자가 잘 맞춰줬다. 야, 확실히 투자를 해야 되네. 어, 진짜 투자를 해야 된다. 돈도 돈인데 과보를 진짜 많이 얻었다. 와, 님들 이거 보세요. 자, 우리 석두의 적사병 치료가 됐고요. 곰벌트도 기병 치료됐고, 이거 길드에 님들 이거 길드 강화를 좀 합시다. 석두의 공격 능력을 강화시키자. 석두의 메인 딜, 강타, 기절도 대장간에서 석두. 자, 우리 디스마스도 강화해주고요. 칼테러 철퇴 후려치는 거 말고 다른 기술 열어주자. 원거리에서 할 수 있는 기술 열어주고요. 힐도, 힐도 강화해줘. 뭐 힐 강화 필수지. 어, 이렇게 해주자. 그냥 칼테러 도박장에 한번 보내주자. 어, <laughs> 그래 그래. 스트레스 좀 풀어라. 역마차, 역마차 확인해야 돼. 우와, 얘는 뭐야? 현상금 사냥꾼? 오, 얘 멋있게 생겼는데? 현상금 수거, 죽음의 표식. 이도 약간 전사구나. 어, 이리오노라? <laughs> 스킬 이름이 이리오노라야? 아, 근데 이름 힐러가 없는데. 아씨, 되게 쉬운 던전 하나 돌아야 되나? 해안만 한번 끝냈고요. 되게 쉬운 곳 없을까? 아, 근데 이게 힐러 없는 게 되게 걸린다. 아, 야, 브린형을 넣을까? 유사 힐러? 기괴한 재구축. 힐 스킬이 있긴 함. 야, 그러면 브린형 넣고 우리의 정예 멤버 석두와 디스마스 넣어주고, 악녀에는 누구 넣지? 아, 현상금 사냥꾼 넣어볼까? 현상금 사냥꾼 소빈이 이렇게 넣어봅시다. 어, 잠깐만. 야, 이 구벽 있다. 야, 안돼 안돼. 야, 너 저리 가. <laughs> 야, 야, 이러면 첼리스 넣어주고, 얘는 여차하면 붕대질만 하면 되거든요? <laughs> 여차하면 붕대질 시키면 돼가지고 사육장까지 후딱 끝내보자고.
오!
오, 뭐야, 함정 있었어? 야, 미안해, 못 봤다, 야. 어, 잠깐만, 붕대. 아니야, 야, 이 정도는 깡으로 버티자 그냥. 뒤틀린 돼지? 바로 가보자, 친구들. 어우, 뒤로, 아우, 씨. <laughs> 야, 뭐 구토 맞았다고 죽고 싶지 않아, 야. 아우, 아우. 야, 구토 범복으로 만드네, 그냥? 전신쇠약? Oh my god. 어, 왜 또 맞음? 아, 왜, 왜, 쟤네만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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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을수록 뭔가 막 걸리는데? 아이고야, 구토도 치명타가 있어? 잠깐만, 야, 빨리 끝내.
어? 야, 약초. 아, 병균 정화. 어, 좋아. 자, 일단 함정 없는 거 확인했거든요? 전투밖에 없거든? 와, 청소부 구더기. 도살자 돼지. 어, 잘 피했어? 가자. 잠깐만. 시체 제거도 하는 김에 얘 땡겨오자. 오케이, 이렇게 가자. 어, 삽 좋아. 장애물 치울 일이 생길 수도 있어가지고. 어, 또 전투야? 일단은 뒤틀린 돼지가 막 구토해가지고 막 질병 입히거든요? 아이고, 땡겨와야 됐는데. 저격으로 끝낼까? 자, 우리 원딜이 두 명이나 있다고. 우리는 바로 죽이자. 오케이. 기절 강화해가지고 확률 백십 퍼센트거든요? 얘가 저항이 이십오 퍼센트고 거의 웬만하면 기절된다는 소리야. 오케이. 오케이, 순식간에 끝내. 야, 역시 님들 석투랑 디스마스가 있으면 던전 도는 속도가 말이 안 돼. 진짜 레전드임. 자, 마녀의 물약, 역병의사 전용. 그리고 뭐 다른, 오, 뭐야, 문장 여덟 개? 너무 좋은데? 마지막 방. 또 횃불을 또 괜히 많이 챙겨왔네? <laughs> 벌써, 오야, 뭐야? 오, 보스니 너? 체력이 칠십인데? 인간, 이물. 아, 막 잡몹 소환하는구나 너도. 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성녀 노상강도인데? 아, 애들이 막 인간을 죽여가지고 이렇게 이런 상태로 만들어서 수집을 하는 애인가봐. 또라이네요 그냥. 심연의 폭격. 이게 이물 상대로 데미지 더 들어가거든요? 오케이, 치명타 좋아. 저격. 본체 먼저 잡자고? 그거는 표식 찍자 나한테. 석두한테 표식 찍어가지고 딴 애한테 피해가는 거 좀 최소화하자. 머리 어지럽히기? 와, 야, 성녀 스킬 쓰네 쟤. 잠깐만, 일단은 폭탄 발사로 양념 좀 해주자. 심연의 폭격. 야, 여기서는 뿌린형이 메인딜 해야 된다 이거. 어, 야, 뿌린형 니가 해야 돼 이거는. 빨리빨리 잡자. 체력이 많아도 우리 할 수 있어. 오우야, 아프겠다. 치약화 주술. 치약화 걸어주고. 머리 아픔? 어, 막 강화해버리네. 괜찮아, 괜찮아. 너가 멀리 떨어져도 우리는 공격할 수 있는 수단이 많아. 심연의 폭격? 오케이! 야, 너가 메인딜 해야 된다 이거? 야, 너가 빛을 발할 때가 왔다 진짜. 생명력 훔치기? 어우, 야, 에바. 디스마스야. 십육? 원컴 가능하냐? 그건 좀 무리겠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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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된다고? 야, 너가 짱이다 진짜로. 야, 야, 미친놈이다 너는 진짜로. 이건 뭐야? 와, 야, 하나에 삼천오백 원이야? 와, 씨, 너무 맛있는데?
나아가자 동료들이요. 네! 믿고 따르겠습니다. 디스마스! 야, 진짜 석도 디스마스 팟은 믿고 간다 진짜로. 진짜 믿고 간다. 돈도 많이 벌었지롱. 야, 갑옷도 엄청 많이 얻었어요. 내가 방패 없다고 징징거리니까 갑자기 방패만 엄청 나오네. 어, 의지 레벨 상승. 의지 경험치가 쌓이면 영웅의 의지 레벨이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이 레벨이 높을수록 좀 더 좋은 던전에 갈 수 있다는 거야. 말이 좋은 던전이지 근데 더 위험한 던전이겠지? 어, 뭐야 이거. 나병촌. 이 불행한 영혼들을 우러르지 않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 얘네 지금 갖고 가라고? <laughs> 잠깐만. 야, 이 자살 충동이 있는 데잖아. 안 돼. 어, 야. 칼테란 영웅은 끝발에 제대로 붙어서 도박장을 떠나길 거부했습니다. 아, 얘 아직 도박장에 있는데요? 어, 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야, 이 힐러를 못 쓰잖아, 이러면. 잠깐만. 어, 야, 무슨 억제 자물쇠라는 장신구도 선물로 받았는데? 막 장신구를 선물로 받아버리네? 어, 야, 매우 희귀인데? 괴인 전용이다, 괴인. 나 괴인이 없는데, 근데? 어, 야, 역마차에 바로 뜸. <laughs> 잠시만요. 이거 막사 증언을 좀 하고. 어, 야, 성녀. 성녀까지 가져와줘요? 님들 어차피 힐러가 둘이 있어야 되긴 하거든요? 얘까지 성녀로 기르자. 일단 우리 새로운 괴수 친구 한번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앞열에 넣어줄 든든한 친구가 필요한데 그냥 부이신 넣을까? 근데 이러면 딜이 너무 떨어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괴인 친구가 엄청 센 친구라면 상관없는데 아직 모르잖아. 안 써봐가지고. 부이신 자체 친구가 얘가 강한 친구는 또 아니라서. 아, 그냥 디스마스가 있으니까 그냥 믿을까? 얘가 그래도 보호 스킬 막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냥 부이신까지 넣고 이렇게 할까? 어차피 짧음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짧음짜리 해안만 이거 하나 돌면 될 것 같은데?